자, 오늘 부동산 레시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 흐름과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난에 대해서 계속 얘기 나오죠. 지금 계속 전세가 심각하다, 심각하다, 전세 매물 씨가 말랐다 이런 기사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올해도 전세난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서울 아파트, 아, 서울 아파트 전세 수급지수 역대 최고 백이 넘으면은 전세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 이 전세가가 오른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전세를 들어가려는 사람도 많은데 부족한 거죠, 이 전세가. 근데 이게 백 이하면은 전세 매물이 남아도는 거거든요. 전세 매물이. 근데 백구십일 정도 되면은 이건 뭐 엄청나게 지금 전세가가 앞으로 올 것이다라는 걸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전세난 조기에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있으면 좋겠는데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전세난 안정과 집값 잡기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전세난을 잡는 게 중요할까? 아니면 집값을 잡는 게 중요할까? 뭐 사람마다 조금 의견은 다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전세 가격 안정이 더 중요합니다. 이 전세 가격 안정이 왜 중요하냐면은 전세 가격 안정이 중요한 이유는 이게 서민 주거 안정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집 있는 사람들은요, 내가 돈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집을 사고 팔고 하잖아요. 어, 근데 전세는, 전세 들어가는 분들은 돈이 없어. 그리고 앞으로 전세 들어가야 될 사람들까지도 타격을 주기 때문에 서민 주거 안정에 오히려 전세가 큰 영향을 미쳐서 전세가가 안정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매매 가격보다도. 자, 전세난이 심화된 이유 여러 가지 이유 있겠지만 매매시장 안정에 따른 전세시장 부작용 때문이다. 그래서 거기에 가장 큰 게 주택임대사업자 폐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의무적으로 팔 년 이상 사 년, 팔 년 어, 임대를 놔라. 어, 그렇다면 세제 혜택을 줄 테니 이렇게 하고 또 들어가는 세입자들은 오 년, 아, 이 년 동안 오 퍼센트 이내로 올리게끔 전세금을 많이 못 올리게끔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는 그리고 임대 매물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임대사업자가 폐지되는 바람에 이제 매물이 시중에 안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자, 여기 있죠. 매매시장은 집 살 수 있는 수요에만 영향을 주지만 전세시장은 집 살 능력, 의사 없는 사람까지 영향을 줘서 영향이 더 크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정부의 임대주택 공급 확대 정책 그리고 삼 기 신도시 청약, 내년부터 이제 삼 기 신도시 청약을 한다고 하죠. 자, 공공재개발 재건축 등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의 일환으로 임대주택 공급 늘리기에 앞으로 더 집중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게 되고 또 삼 기 신도시 공공분양주택 총 육만 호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도 삼만 호, 삼만 호씩 사전청약 실시해서 지금 이, 이 젊은 이십 대나 삼십 대들이 집을, 집 없어 부, 이 불안한 그런 심리를 잠재우겠다. 미리, 어, 청약을 받겠다. 그래서 무주택자 내 집 마련기에 확대하겠다. 이게 다 좋습니다. 예, 이게 상당히 이거 해야 되는 정책 맞거든요. 좋은 건 맞는데 문제는, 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삼기 신도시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여태까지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를 뭐라고 얘기를 계속 해왔냐면요. 베드타운이라는 얘기를 해왔어요. 잠만 자는 도시다. 그러니까 뭐예요? 잠만 자고 일하러는 다 이제 서울로 온다든지 다른 쪽으로 다 떠나는 거죠. 어, 잠만 자는 거 오직. 그래서 일자리가 없는 이 베드타운이라는 인식이 강하고 강하게 지금 자리 잡아왔고요. 그리고 또 사실이죠. 거기서 이, 그 신도시 중에서 베드타운에 벗어난 지역이 유일하게 분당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삼기 신도시 여태까지와 마찬가지로 집만 왕창 지어놓고 교통이고 뭐고 이런 거 나중에 하지 하다가 안 되잖아요. 지금 이기 신도시도 교통 지금 상당히 부족한 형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도시가 베드타운이라는 이런, 어, 이미지를 갖지 않으려면 교통 양질의 일자리를 갖춰서 자족도시가 돼야 된다. 그럼 자족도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을 많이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교통망을 확보를 하고 거기에 양질의 일자리를 넣어서 그쪽에 사는 사람들이 굳이 서울까지 다니지 않을 수 있도록 그쪽에서 다 일자리도 그쪽에서 일을 하고 잠도 거기서 자고 서울은 단지 어떤 목적, 일, 어떤 뭐 특별한 일 때문에 나오는 이런 쪽으로 가야지 그 다음에 아파트를 짓는 교통 일자리 아파트 순서 이렇게 돼야지 자족도시가 되는 거죠. 거기다 집만 지고 또 똑같이 서울로 출퇴근하게 되면은 이건 교통망이 또 안 갖춰져 있어가지고 이게 또 언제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 생각을 많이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자, 국민들은요, 우리 국민들 임대주택에 살기 원할까요? 자가주택에 살기 원할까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주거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내 집 갖고 싶다는 의사가 팔십사 점 일 퍼센트다. 주택 보유 의식은 가구주의 연령이나 가구 소득이 높을수록 높게 나타나는데 육십 세 이상이 팔십구 점 이 퍼센트랍니다. 그리고 오십에서 오십구 세 팔십오 점 이 퍼센트, 사십에서 사십구 세 팔십사 점 칠 퍼센트, 사십 세 미만 칠십육 점 구 퍼센트. 그래서 평균 팔십사 점 일 퍼센트. 자, 이거 어떤 걸 암시해 주는 겁니까? 이게 집을 임대로 살기 싫다는 거잖아요. 내 집 갖고 싶다는 거잖아요. 왜 내 집을 갖기를 원할까 물어봤더니 주거 안정이 가장 큰 목적이랍니다. 팔십구 점 칠 퍼센트가. 임대주택보다 내 집에서 편히 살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게 국민들의 지금 심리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주거 실태 조사의 결론을 보면요. 임대가 아닌 내가 희망하는 지역의 새 아파트에 자가로, 자가로, 임대가 아닌 자가로 살게끔 뭘 해줬으면 좋겠다?
대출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주거실태 조사에서 나온 목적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정부도 정책을 좀 바꿔서 이 무주택자, 어, 특히 서민들, 집 없는 서민들한테는요, 대출을 정말 저리로 많이 해줄게, 집 한 채는 무조건 가져라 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미국은 자가 보유를 촉진하는 정책과 무주택 서민 주거 안정, 이 둘 중에 미국은 어느 걸 선택을 할까요? 미국 같은 나라는 세계 일 위의 경제 대국이라고 하죠. 자, 주택 소유주에게 더 많은 세제 혜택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우리 개인 생각으로는 아, 서민들한테 세제 혜택을 더 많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반대로 누구한테 준다고요? 주택 소유주한테. 미국은 자가 보유를 촉진하는 정책을 피기 위해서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각종 세제 인센티브를 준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자가를 내가 내 집을 한 채를 장만한다는 거, 의미는 중산층 진입의 일차적 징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미국도 자가 보유를 넓히는 그런 정책을 핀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 정책을 좀 전환해야 되지 않을까. 자, 부동산 정책 전환의 신호를 정부에서 보내주면 시장은 금세 안정될 것입니다. 이건 뭐 임대주택 공급이 아닌 내 집 갖기가 우선이다. 무주택자 대폭 지원, 내 집 한 채 소유하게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도심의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로 공급을 촉진, 용적률 상향해서 임대주택 공급. 그러니까 늘어나는 용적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라면 준주거지역으로 어, 종상향을 시켜주면 사백 퍼센트가 되거든요. 두 배가 늘어나잖아요. 그럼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은 소유주들한테 가져가게, 주민들한테 가져가고 절반은 정부에서 임대로 짓는 이런 합리적인 그런 어, 방향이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그래서 이번에 어, 국토부 장관 내정자로 어, 지명이 된 분한테 좀 저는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예, 두고 봐야 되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시장 예측 및 투자 방향. 현재 정책은 아파트 아닌 재개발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물론 공공재개발 재건축 들어보셨죠? 역세권 개발, 이게 다 재개발에 낙후된 지역의 역세권 개발, 이거 다 재개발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물론 목적은 뭐예요? 임대를 공급하기 위해서. 어, 그렇지만 어쨌든 방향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심 역세권, 낙후 지역, 빌라, 단독주택 밀집 지역 이런 곳들을 어떻게 우리가 최선의, 최상의 지역을 찾아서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먼저 투자를 하느냐가 올해의 어떤 투자의 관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보세요. 서울 공급 물량 최저입니다. 항상 제가 수요와 공급이 가격을 결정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죠. 예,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적으면 가격은 오르는 거고요. 공급이 많은데 수요가 없으면 가격은 떨어지는 거죠. 시장은, 이 부동산 시장은 특히 수요 공급이, 공급의 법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 경기도 입주 물량 이게 전부 다 줄어든다는 거죠. 지금 올해 입주 물량에 비해서 올해 사만 한 사천 가구 됐다면 내년에 이만 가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의 공급 물량이 절반이 줄어들죠. 줄어드는데 재개발, 재건축을 묶어놓는다면 가격 상승은 불보듯이 뻔하지 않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 옛날에 인서울 하라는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인서울, 무조건 서울에 가야 된다. 저도 아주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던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인서울이 아니고 인서울 하는 건 기본이되 인서울 하되 인, 서울에 어디에 들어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어디에, 어디에, where, 어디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고요. 결국은 서울 중심권에 사람들 선호도가 높고 그런 지역에 우리는 어떻게든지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새해 항상 건강한 그리고 행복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